여러분, 갑자기 내가 어떻게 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어떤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다. 그랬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살다가 보면 이런 일 많죠. 크고 작은 일도 많지만 일생일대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끼고 사랑하는 분이 30 몇 년을 그 회사를 다녔는데 지금 12월 달이니까 당연히 다음 달에, 다음 해도, 그 다음 해도, 네, 그래서 2년 동안 잘 마무리를 하고 퇴직을 멋있게 하고 멋진 제2의 인생을 꿈꾸고 있었는데 계약이 안 됐다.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럼 어떻겠어요? 제 마음도 이렇게 떨리고 무너지는데 본인은 어떻겠어요? 충격이죠. 충격. 네, 완전히 멘붕입니다. 멘탈 붕괴. 멘붕의 뜻이 뭔지 아세요? 멘탈 붕괴. 멘탈이 붕괴되는 거예요. 그냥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빌딩이 30 몇 년 동안 쌓아온 빌딩이 그냥 한순간에 예고도 없이 그냥 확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망입니다. 사망이에요. 좋다. 사망했다. 그리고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다시 태어나라는 사인이에요. 시그널이에요. 그거를 무너져가지고 거기서 막 깔려가지고 숨도 못 쉬고 막 계속 리마인드 하면서 이 분심, 이 정말 병 덩어리를 그냥 확 안는 거예요. 신체가 무너지고 건강이 무너지고 마음이 무너지고 신뢰감이 없어지고 마구마구 없어집니다. 그리고 결국은 자기 자신을 인정 못하고 생각하지 말아야 될 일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오늘의 주제를 위기가 왔을 때, 절벽에서 떨어졌을 때, 모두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 이 상황에서 당연하다는 일이 당연하지 않게 됐을 때, 그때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그게 기회야, 그게 기회. 자, 증명할게요. 저를 보세요, 저를. 저는 정말 고등학교 2학년서부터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몰라요.
우리 엄마가 너무 열심히 살아주셔서 그 보답으로 엄마한테 용돈 안 받고 학비 안 받기 위해서 그 어릴 때부터 제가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너무 즐겁게, 너무 행복하게. 그리고 2021년 7월 13일까지 정말 최선을 다하게 착하게 모든 내 앞에 나타나는 사람들에게 모두 좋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우리 가정을 최고의 업그레이드. 제가 태어났을 때보다 내 아이들이 내 환경보다 훨씬 월등한 데서 자라야 된다는 오로지 그 일념 하나로, 그 목표 하나로 간 거죠. 그래서 대기업을 만날 때마다 유니폼 헤이피는 아줌마로서 최선을 다하고 그 광화문 빌딩 1가 1번지에 경비 아저씨한테 항상 겸손하게 하고 청소 아주머니 새벽에 가면 이제 막 청소들 하잖아요. 불 환히 켜있고. 여러분 광화문에 가보세요. 새벽 5시, 4시에 한번 가보세요. 저녁에보다 새벽이 불이 더 화려합니다. 왜? 그 많은 사무실을 아줌마들이 막 청소해요. 하루 종일 쓰레기 버린 거 청소합니다. 불빛이 얼마나 찬란한지 몰라요. 그럴 때 그 아주머니한테 저는 존경한다고 하고 다니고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몇 년 전인데 방산시장이라 그래요. 그 중부시장 바로 뒤편에 청계천 쪽을 방산시장이라 그러고 그 을지로 쪽을 중부시장이라고 합니다. 중부시장에는 건어물이 많이 돼 있고 방산시장에는 뭐 이런 산업용으로 박스, 뭐 테이프, 뭐 끈, 뭐 하여튼 용기, 포장, 디스플레이 하는 그 모든 것. 그리고 그 행길 건너 종로편은 원단. 우리나라에 이렇게 산업이 돼 있습니다. 저는 그곳을 다 다니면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20대부터. 저는 시장 장돌뱅이로 시작해서 제 회사를 3개를 이루었는데, 예, 신랑한테 시집 갈 때 마이너스 700만 원으로 시작했죠. 의사한테 시집 가려면 지금 모르겠지만 키 3개가 없으면 못 가는 시대였어요. 키 3개가 어디 있어요? 여기는 30개도 넘게 있지만 머리에는. 예. 그거 하나 제가 아버님한테 딱 얘기하고 시아버님한테 저 머리에 무수한 열쇠가 있는데 해마다 하나씩 꺼내드릴게요. <laughs> 단 10년 후부터요. 그렇게 약속하고 결혼한 거예요. 근데 10년이 아니고 더 빨리 간판을 달았죠. 오로지 그 목표로 살았어요. 그런데 우주에서 이렇게 보니까 아니 얘가 조금 그릇만 키우면 여러 사람 살릴 텐데 얘는 왜 맨날 지 새끼, 지 남편, 어? 지밖에 모르지? 그래갖고 시련을 막 주기 시작했습니다. 40살부터. 근데 50이 넘도록 오뚜기예요. 오죽하면 별명이 오뚜기하고 두꺼비겠어요. 돈을 잘 만들어내요. <laughs> 열심히 해갖고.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제가 아파트를 엄청나게 좋은 아파트 살았어도 나라에서 하는 아파트 추첨해갖고 하는 거 단 한 번도 안 했고요. 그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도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아파트 주인이 되려면 무슨 통장도 만들고 뭐가 하여튼 뭐가 많더라고요. 안 읽어요. 안 읽혀지는데 어떻게 해요. 전 그냥 돈 주고 삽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열심히 가래떡 하나 구운 거 그게 점심. 운전하면서 왼쪽으로 운전 잘해요. 왼손 오른손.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한 손으로 가래떡 먹는 게 그게 점심이에요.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그렇게 했는데 어느 날 2021년 1월 13일 날 말이 안 되잖아요. 하루 아침에 그냥 딱 두 손 두 발 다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뭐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전처전은 민사 5개, 형사 3개건 작가님들 덕분에, 두 분이에요. 작가님들 덕분에 제가 모두 다 잃었죠. 병원도 팔고 30년 된 병원 팔아가지고 그게 뭐 양도소득세인가 뭐 또 그런 게 있는지도 몰라가지고 그거 안 내가지고요. <laughs> 국세청까지 네이밍 올라가서 예, 천사를 만나갖고 지금 잘하고 있어요. 네. 아, 갚아야죠. 저는 사실은 성실 납세자로 오래 20대부터 단 한 번도 세무조사 안 받은 정말 성실 납세자, 항상 성실하다고 저 표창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국세청에서도 왜 이렇게 됐느냐고 막 처음 조사해봐도 너무 잘못한 게 하나도 없, 부동산 투기 한 번 안 했죠? 그 많이들 하는 증권 한 번 안 했죠? 끽해봐야 증권 2개인데 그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왜? 어느 은행인지도 몰라. 어느 은행에서 융자할 때, 대출할 때 그거 옵션으로 이거 하나 들으세요. 그럼 당연히 들어야죠. 맘대로 하세요. 이거 했던 거 2군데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없는 거예요. 내 기억에. 증권이. 그래서 요번에 저기 우리 큰 아드님이 막 급하니까 찾아보니까 그거 있어갖고 그거 해약해갖고 세금 냈잖아요.
모르니까. <laughs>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개미처럼 일해서 살아왔는데, 근데 나한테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래? 이렇게 된 게 1월 13일이에요. 자살하려고 그랬어요. 답이 말이 아니잖아. 나 열심히 살았는데 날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그죠? 6년 동안 했는데 허무하죠. 현금 다 날라가고 집 다 팔고 병원 다 팔고 그렇게 하니까, 그랬더니 그거 횡령해가지고 그것도 집 샀다고 막 소송 걸더라고요. 집 팔았는데. <laughs> 너무 웃겨요. 그래서 무죄, 무혐의로 딱 되니까 사람이 정말 정말 죽을 고생을 했거든요. 파출소는 제가 맛있는 거 있으면 갖다 주는 곳이었지, 경찰서를 간다는 거는 제 인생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첫날 간 날을 절대 잊지 못해요. 내가 왜 여기 와 있나. 그 자괴감. 판사님하고 검사님하고 변호사님들하고는 최고위 과정 대학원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술은 먹어봤어도 그런 분하고 1대1로 만나가지고 이상한 소리 하는 거에 돌아버리겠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고 어려운 거를 거치면서 드디어 무릎을 1월 13일 날 꿇었는데요. 저는 그걸 알았잖아요. 아, 성공하고 다시 살래는 거구나. 대운이 왔구나. 그거 아니었으면 어떻게 이렇게 다 싹 다 뒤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회사 세계 안전하죠. 2년 만에 전부 다 슈퍼 어게인 했죠. 2년 동안에 그렇게 새로운 거 할 수 있나요? 그렇게 새롭게 변할 수 있나요? 제가 사랑하는 우리 하와이 박다혜 선생님도 공부 왕창 해갖고 가서 이제 잘해야지 그러고 하와이 가니까 6년인가 7년 같이 일하던 파트너가 저랑 똑같아요. 도둑으로 몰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정말 열심히 해줬는데 그 오해받고 그 상황에 어떻게 했어요? 정말 미치는 거죠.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 하늘이 하얗죠. 세상이 다 하얗고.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막 선생님 열나 있는데 그랬어요. 선생님, 그거 완전 thank you 리차드야. Thank you 리차드 하고 선생님 하고 싶은 거 쫙 하실래? 아니면은 리차드하고 맨날 법정 가서 싸울래? 선택하세요.
당연히 선택하죠. 새로운 모습으로 새롭게 출발! 그렇게 하셔서 지금 이번 달에 11월 달에 월 3천만 원 하셨잖아요. 3천 넘게 매출. 이게 지식산업이라서 마진이 거의 99%입니다. 100%. 아니, 뭐 저기 뭐죠? 가스비만 들었죠. 그렇게 멋지게 사시죠. 또 거기는 해외파, 국내파. <laughs> 국내파. 느닷없이 너무 피곤해서 잠자다가 소방훈련에 참석을 못했어요. 그래갖고 회사 잘렸습니다. 권고사직. 제 계약이 안 됐어요. 이제 60이 돼가는데 50대. 황당해가지고 했는데 제가 그거 너무 좋은 거네. 아, 거기 맨날 막 1시간씩 왕복하고 2시간 그리고 맨날 거기 매여 있어서 콜센터 그거 하게 생겼어. 우리가 진짜 나를 위한 콜센터를 해야지. 코니 아카데미 오다겸 대표. 그래서 6개월 만에 매출 1,500만 원 했어요. 그리고 지금 열심히 갑니다. 6개월 전에 월급 250 받은 거 1,500 들어왔잖아요. 뭐가 됐던 6개월 만에. 이제 한 달에 1억이 들어올 수 있는 그 멋진 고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다 바빠요. 콜 받느라고. 전화하면 요새 뭐 제가 전화하면 받지도 않아요. 통화하느라고. 네. 이렇게 어떤 위기가 딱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30 몇 년 동안 피를 흘리며 뼈를 갈아 넣은 회사에서 배신도 그런 배신은 없죠. 하지만 회사는 또 견디고 내년에 또 어렵다 그러니까 더 견디고 해서 비용 대비 무거운 사람보다 가벼운 사람들이 일하게 만드는 구조로 갈 수밖에 없었겠죠. 다 이유가 있죠. 하지만 그게 나한테는 위기인지 기회인지 그거는 it's up to you. 영어 나와. 우리 박대 선생님 아침에 요새 영어 가르쳐주니까는 <laughs> 막 그냥 저절로 나오네. 예. 새벽 4시에 일어나던 거 요새 새벽 2시에 일어나서 천일 독서합니다. 예, 초고속 성장을 해보니까 맛이 너무 달아서 책에서 여러분 그거 알아요? 그 무슨 그 맨드라미 옆에 항상 있는 분꽃? 이렇게 하면은 쪽 빨아먹죠. 쪽쪽 빨아먹죠. 단맛. 네, 분꽃. 그럼 너무 어릴 때 많이 먹었죠. <laughs> 거기 너무 달아. 예, 벌들한테 미안한지도 모르고 막 다 빨아먹었어요.
그렇듯이 책 한 권, 일주일에 2권 쪽쪽 빨아먹습니다. 그리고 실행합니다. 더 초고속하겠죠. 세상에 듣도 보도 못한 거 들으면서 새벽 2시에 일어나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됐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6시면 자요. 저녁 6시면 그 이후에는 밤에 전화 올 일도 없고 비즈니스도 끝나고, 그쵸? 그리고 에너지 다운된 시간에 뭘 하겠어요? 제 나이에. 제 나이 안 가르쳐줘요. 59년생. 계산해 보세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즐겁게 살 기회가 온 거예요. 그걸 기회로 만드느냐? 그냥 거기에 엎어져 갖고 몸도 아프고 패배자로 살 것이냐, 루저로 살 것이냐. 여러분 1초 만에 결정하세요. 1초. 오래 결정하시면은 거기에 에너지가 엄청 들어와서 뒤로 후진하는 거예요. 절대 후진하지 마시고, 네, 절대 후진하지 마시고, 책도 그런 거 있잖아요. 부자 되는 게 갚는 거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새 아주 그거 책 유행하더라고요. 제대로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마음으로는 해본 적이 없어요. 남 신경 쓸 때가 어디 있어요? 나만 신경 쓰기도 바쁜데, 그렇잖아요. 남의 시선이 무슨 소용이에요? 네? 그 회사가 그렇게 중요한가? 내가 마음이 이렇게 아파가지고 가족을 마음을 더 아프게 할 만큼 그렇게 회사가 중요한 겁니까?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가장 중요한 가치를 오늘부터 따져보세요. 지금부터 가치 단어를 순서를 매겨보세요. 1번이 뭔가, 2번이 뭔가, 3번이 뭔가. 1번이 회사입니까? 1번이 회사예요? 아니죠? 그러면 바로 뒤집어요. 샥 뒤집으세요. 이게 마음을 샥 바꾼다는 건 아주 인간이 해야 할 수 있는 최고의 장치입니다. 도구입니다. 그냥 탁 바꿔버리세요. 순간에. 그리고 오늘 툴툴 털어 일어나고 지금 딱 좋네요. 카운트다운 됐으니까. 오늘 27일이잖아요. 27일, 28일, 29일, 30일, 31일 땡! 새로운 거 시작! 그쵸? 축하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요새 맨날 하는 말이 새벽 2시에 2시 반에 만나서 깔깔깔 웃으면서 망해갖고 너무 행복해. 망한 게 천만 다행이야. <laughs> 네, 오늘도 또 그 얘기했어요. 뭐가 다행이라 그랬지? 내가 써놨어요. 그 말을 한 번도 안 써봤기 때문에 되게 어색해요. 그래서 제가 써놨는데 어디다 써놨지? 어디다 써놨지? 아, 제 책에다 써놨어요. 제 책에다. 꿈을 이루게 하는 삶의 공식, 제 책에다 써놨어요.
이 책 읽고 고맙다는 편지 오고 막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작가 되셔야 돼요. 여기. 제목 참 잘 됐네. <laughs> 점점점점. 참 잘 됐네. 잘려서. 참 잘 됐네. 망해서. 참 잘 됐네. 헤어져서. 참 잘 됐네. 각자 자기의 위기를 뒤에다가 점점점 하세요. 점점점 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더 크게, 더 세게, 더 넓게, 더 많이 큰 부자 되시고 마음 부자, 경제적 자유 하시고 더 누리시고 더 크게 되세요. 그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에요. 목표. 비전이 없으면 엎어집니다. 비전이 가족인지, 비전이 나의 성공인지, 비전이 있는지 없는지, 비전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그 무너짐을 이겨내지 못해요. 오늘 비전 챙기라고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 비전 챙기라고. 저는 비전이 뭐예요? 저의 성공과 가족의 안전, 성공, 성장, 행복이었습니다. 처음에 마찬가지. 근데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 위기를 만난 사람들을 자꾸 동기부여하고 제가 알고 있는 거 다 가르쳐주고 이러니까 너무 더 행복한 거예요. 위기가 오셔서 힘드시면 혼자 헤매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반드시. 네. <laughs> 웃음이 자꾸 나와요. 웃음이.